연사를
부위를 다 준비하시고요.
아니, 펼쳐가 찍어야 바로 보이지.
차를 저 위에서 돌리면 되고. 더 들어오세요. 예, 장소가 협소해서 원래는 원래는 해설사도 두 명이 해야 되는데 해설사가 좀 피해가지고. 아, 여기는 경상남도 함양군 예, 지곡면 어, 개평마을인데요. 여기는 일두 정여창이라고 하시는 어, 우리 조선 중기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유학자입니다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유학자 예, 일두 정여창 선생께서 이 마을에서 태어나셨거든요. 지금 저 뒤쪽에 있는 큰 돌은 요새 그 중장비로 가지고 이렇게 옛날 흉내를 내가지고 복원을 해놓은 거고요. 요 안에 그렇죠. 이용할 줄 몰랐죠. 튀어나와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예. 요 이제 오른쪽 요 담도 보시면은 밑에는 원래 있었던 담이고요. 예, 요 위에는 이제 복원을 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예.
오늘 어떻게 이렇게 오시게 된 겁니까?
아, 우리 서구 주민자치위원장 협의회에서는요, 어, 함양군하고 자매결연 도시라 여기에 이제 배우고 여기 와서 함양군을 모든 걸 배우고 그래서 앞으로 서구하고 함양군하고 그 우애를 돈독하기 위해서 이 뒤로 아마 오늘 오게 된 것 같습니다.
오늘 그 어떻게 여기 오신 분들은 그럼 다 주민자치위원회시죠?
예, 주민자치위원장하고 위원님들하고요. 그리고 저기 각 동의 행정 담당 공무원들하고 이렇게 왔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 차가 두 대 왔던데.
예, 예.
오늘 하루 종일 그러면 아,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?
예, 그렇죠. 어, 여기 들렸다 가서나 이제 점심 식사하고 여기 함양군청에서 소개해준 그 각 그 선진 이 함양군의 이 고택이나 이런 걸 한번 돌려볼 예정입니다.
오게 천천히 올 수 있도록. 그 원래 하마, 하마정이라는 데가 있는데 말을 내려서.